안녕하세요 여러분. 미국 주식을 정석 투자가 아닌 도박으로 즐기고 있는 단타왕 김깡통입니다. 4848 좋아요 구독 감사합니다. 제가 이 매매를 하면서 이제 돈을 좀 벌다 보니까 제가 매매하는 거를 보고 따라 하시는 분이 생긴 것 같아요. 댓글로도 지금 심심치 않게 아, 내가 하는 거 따라 해가지고 돈을 벌었다 막 이러시는 분들이 있더라고요. 그리고 뭐 단기에 치고 빠졌다 뭐 이러신 분들도 있고. 제가 이번에 이 얘기를 안 하려고 했는데, 제가 이 심보틱을 제가 들어갔잖아요. 예, 심보틱을 제가 들어왔잖아요. 그래서 제가 지금 이 심보틱을 들어와 가지고 심보틱이 오를 때 오르더라도 제가 이 안전한 매매 있잖아요. 좀 여러분들 보기에 되게 불안해 보이잖아. 제가 이거를 나름 또 제 나름대로 사고팔고를 할 거예요. 그래서 사고팔고 하는 게 일주일에 한 번씩 사고팔고 할 겁니다. 주마다 한 번씩 사고팔고 할 거고, 비중은 저는 이제 이게 8천만 원씩 들어갔잖아요.
600m 앞에 시속 50km 신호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.
그러니까 우리 형님들은 그렇게까지 안 들어왔을 거 아니야. 그러면은 봐가지고 비중 봐가지고 제가 사고팔고 하는 거 따라해도 됩니다.
이어서 시속 50km 신호 과속 단속 구간 시속 50km 박스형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.
언제 하냐면은 금요일날 장 끝날 때, 이제 토요일날 아침 한 4시 반 정도면은 매매를 결정할 겁니다.
300m 앞에 시속 50km 신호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.
아니면은 오늘 저녁 뭐 밤에 11시가 될 수도 있고, 그때 영상을 올리겠습니다.
이어서 시속 50km 신호 과속 단속 구간 시속 50km 박스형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.
영상으로 올리고 일주일에 딱 한 번씩만 매매해가지고 현금 딱 확보해 놨다가 다음 주에 또 어떻게 대응할 건지 그런 식으로 주마다 매매하는 걸로 한번 가보겠습니다. 한번 따라 하실 분들은 잘 참고하시고, 혹시나 심보틱 같이 따라 하신 분들, 심보틱 사신 분들은 저 따라 하시면은 될 것 같고요. 그리고 이거 하는 거를 비중을 다 늘릴 거예요. 지금 이거 심보틱도 이렇게 하지만은 TQ 3배짜리 3배짜리 나스닥 지수, 그리고 반도체 3배짜리 지수, 요렇게 해가지고 심보틱까지 해가지고 하고, 그리고 나머지는 이제 성장주, 이제 나중에 현금이 확보되면 이걸로 이런 매매로 과연 얼마나 벌 수 있을지는 모르겠어요. 잘은 모르겠지만은 해보고 재미가 좋으면 이제 나중에 이제 개인 종목까지, 개별 종목까지 이걸 늘려가면서 이런 식으로 주마다 한 번씩 매매해가지고 차익 걷어놓고 안전하게 또 가고 이런 식으로 있잖아요. 오를 만한 종목 잡아가지고, 제가 봤을 때 이 종목 지금 가니까 올라타야겠다 싶으면 올라타가지고 똑같은 매매법으로 한 종목당 뭐 500만원이든 1000만원 넣어놓고, 그리고 이제 한 주에 한 번씩 매매를 해가지고 그렇게 현금을 거두는 식으로, 그런 식으로 한번 해볼 생각입니다.
600m 앞에 시속 30km
뭐 아침에도 대충 차트 보면서 아, 이 종목은 좀 갈 것 같다 뭐 이렇게 얘기했지만은 이제 차트 봐가지고 좋은 종목들 있잖아요. 아, 이 추세선 바꿔가지고 완전 상승 추세로 가는 종목들, 그런 종목도 올라타가지고 같이, 예, 뭐야, 한 주에 한 번씩 현금 마련하는 식으로 하면은 좀 재밌게 할 것 같아요. 자, 오늘 저녁장은 또 지금 뭐 프리장에서 보면은, 예, 지금 심보틱이 계속, 예, 좀 낮에는 좀 더 많이 오르다가 지금 이제 살짝 죽었거든요.
1km 앞 평택화성 고속도로 입구로 진입하세요.
이제 본장 가봐야 알겠죠.
앞에 시속 30km 신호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.
본장에서 과연 어떻게 흘러가나. 대부분 보면은 본장 가도 프리장 가격 거의 좀 반영하는 경우가 많거든요. 예, 봐서 오늘 저녁장에 좀 상승할 거라고 봅니다. 또 모르죠. 뭐 떨어질 수도 있는데 저는 일단 심보틱 어차피 다음 분기까지는 가면은 분명히 좋은 결과 있으리라고 봅니다.
500m 앞에 시속 50km 신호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.
자, 이만 들어가겠습니다. 또 저 따라해서 벌써 익절하고 돈 버신 분들 축하드리고요. 예, 저는 천천히, 예, 상승도 천천히, 하락도 천천히 즐기겠습니다. 이만 들어갑니다, 형님들. 예, 좀 이득 보신 분들 좋아요 많이 눌러줘요.
500m 앞 평택화성 고속도로 입구로 진입하세요.
이만 들어가요.